네가 되고 약이 되고 안주 되고 내가 되고 네가 되고
칼집내서 말리려고. 더 엎으면 쫄깃쫄깃해.
그대 너무 아름다워요. 그대 너무 부드러워요.
어쩔 수 없어. 알만 안 까면 돼.
그대 너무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
안 돼, 이놈 파리들. 오, 파리 너무 많다. 어떡하지? 사실래요?
뭐라고요?
사실래요?
얼만데?
보자! 오늘은 소금에도 마을 절여왔으니까 얘는 한 삼만 원.
네?
얘는 삼만 원짜리예요.
다른 거는?
얘네는 얘 이만 원, 얘 만 오천 원.
그 옆에 거는 덤으로.
이거요? 그럼요. 이건 나중에 떨이용. 따로 빼놔야죠. 장사할 줄 모르시네. 빨리 좀 사갔으면 좋겠네. 힘들어서.
돈만 갖고 왔으면 제가 십만 원에 다 살 텐데.
됐어.
여기다가 불을.
필모 형! 불씨 있어요?
왜요? 오씨. 불이. 우리 나갔다 온 사이에 다 죽은 것 같은데? 불 잘 피워야겠는데. 큰일 났네.
응? 응?
라이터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솔직히 불, 그 불은 많이 했잖아요, 불.
꽂으시면 키셔야죠. 불이 없다고?
네, 없네요.
불 찾으려고 저렇게 깊이 판 거예요, 형님?
어...
불 피우는 거 어딨지?
지금 이거밖에 못 찾았어요.
왜?
저도 라이터를 드리고 싶은데 써버렸네.
번째 맞췄네, 거기.
젖어서 젖어서 그런가 봐요.
그래서 뭘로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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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, 됐어.
와.
아!
수고했습니다.
와, 이거.
불을 신경을 못 썼네, 이거를.
아, 이 나무를 아예 태우는 거예요?
어, 여기 돌을 잘 들어가지고.
어, 돌판구이.
돌은 어떻게 할까요?
연기 피니까 좀 없어졌어요.
눈 오는 날은 생선을 굽는 거야. 눈 구경할 핑계 삼아
형, 어, 신발, 형, 신발, 신발, 신발. 형, 형, 신발, 신발.
오, 형, 형, 내가, 내가.
형아.
지글지글지글지글.
아, 이 돌이 엄청
아, 어마어마하지.
커다란 창문이 있다면 코코아 끓였겠지만 반지하
금방 있겠네요, 그러면? 너무
또 Y자.
우리 집 창문에선 눈이 보이질 않아.
이거.
생선을 꺼내 어젯밤 일기예보대로야.
열기가 어마어마하네.
생선을 꺼내
그렇구나. 네.
혹시 몰라 미리
똑같이 먹으면 맛있어. 이 바위에다가 돌을 굽다니.
진짜 여기 와서도 사는 것도 중요한데 맛도.